안녕하세요. 아디다슬입니다. 오늘은 오백 원짜리, 오백 원짜리 복권을 가져왔어요. 냠냠냠냠냠. 오백 원짜리 무려 오십 장, 두둔, 오십 장을 두둔, 오십 장을 두둔 긁어보겠습니다. 잘 따라와 주세요. 과연 오늘의 최대 당첨금은 얼마일지, 두둥, 얼마일지 기대해 주세요. 그럼 고고고! 긁어 긁어 다 긁어! 슉. 오, 백만 원 두 개. 오천 원인가? 아, 안 됐어. 찍찍찍, 찍찍찍. 행운을 줘, 찍찍아. 같은 금액이 세 개가 나오면 당첨입니다. 지금까지 오천 원 두 개, 이억 원 두 개, 과연 마지막은? 꽝. 푸, 푸루루, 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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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 어? 과연 이억 원에 당첨될 것인가? 백만 원에 당첨될 것인가? 응? 꽝. 꼬북꼬북. 오백 원? 예감이 안 좋다. 내가 오백 원 당첨되려고 이렇게 긁고 있는 줄 아니? 오, 그래도 당첨되니까 좋은데? 꿀랑꿀랑, 꿀랑꿀랑. 하나, 천 원, 꽝, 백만 원, 천 원, 여원, 꽝. 깽아! 백 원, 오천 원, 이억 원, 과연 당첨금액 오백 원 됐쥬?
따라따라따라 타타타 따라따라 빌리진 따다따 왈왈. 당첨이 안 되네. 뿌뿌뿌뿌이. 술 짠. 다 술 마시고 고주망태가 되어서 뻗어버렸구만. 여러분, 술은 적당히, 복권도 적당히. 맨날 꽝이야. 맨날 꽝이야. 자, 긁어볼까? 과연 오늘은 당첨이? 오, 오천 원? 에이. 안녕, 미니마우스. 넌 어디에서 왔니? 음, 디즈니랜드에서 왔다고? 어떻게 왔니? 비행기 타고 왔다고? 오, 화물칸에? 크. 자, 오늘 당첨돼야 밥 먹습니다. 이렇게 당첨이 안 되면 밥값도 안 나와. 오늘은 굶자. 어, 오천 원이다. 아닌가? 제발. 어, 오천 원도 안 됐어.
아, 안 돼. 여러분, 가끔 오백 원짜리는 어떻게 해야 당첨돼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같은 숫자 세 개가 나오면, 같은 금액 숫자 세 개가 나오면, 다시 엔지, 엔지, 엔지. 같은 금액 세 개가 나오면 당첨입니다. 그러면 이 마지막에 뭐가 나와야 당첨일까요? 백만 원 또는 오천 원이겠죠? 근데 안 주네요. 오늘의 아무 말. 복권 색깔이 키위 색깔이라서 키위인 줄 알았는데 자세히 보니 딸기 그림이 있었다. 그 말은 이 복권은 과일 복권이다. 오백 원 당첨! 바나나 후려치기! <laughs> 어, 이억 원 아니면 백만 원의 희망이 있다. 없다. 바나나 먹자. 뇸뇸뇸뇸뇸뇸뇸뇸. 백만 원어치, 오백 원어치, 오백 원어치, 이억 원어치, 백만 원어치. 과연 바나나 값은? 오, 오백 원어치 바나나 주세요. 모형밖에 못 먹죠. 가라, 이브이. 자, 이제 시작이야. 내 꿈을, 내 꿈을 위한 여행, 이브이. 오백 원 당첨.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가자. 이만 원, 오천 원, 이억 원, 백만 원. 여기서 백만 원, 백만 원이 나와야 하는데, 고행이들.
오늘은 내게 당첨을 줘. 어, 액수가 큰데? 그런데 당첨은 아니네. 아쉬워라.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츄야. 당첨시켜줘. 피카츄야. 당첨되게 해줘. 피카츄도 필요 없어. 어, 이억 원 아니면 일백만 원인데. 꽝! 자, 긁어볼까? 어, 오백 원 당첨이다. 본전이네. 룰루루, 룰루루루, 백만 원, 오천 원, 이억 원, 백만 원 내 거였으면 좋겠다. 당첨 좀 주세요. 에이 이십칠 번 고객님, 커피 나왔습니다. 에이 이십칠 번 고객님, 주문하신 아이스 아메리카노 나왔습니다. 에이 이십칠 번 꽝입니다. 축축축. 이억 원, 만원, 천원, 이억 원. 나에게도 행운이. Oh no. 오백 원짜리 긁어서 이억 원에 당첨되면 뭐 할까요? 사실 큰 계획은 없는데 일단 탈락. 복권을 긁다 보면 이렇게 피규어가 넘어지는 때도 있고요. 손가락이 안 움직일 때가 있어요. 경직돼가지고. 병원비도 안 나오겠네.
어, 당첨됐으면 좋겠다. 바로 인생, 인생 역전인데. 철없구만. 훗. 강아지 멍멍, 고양이 야옹, 사이좋게 놀다가도 돈 문제가 걸려있으면 싸우죠. 이억 원, 일백만 원, 오천 원, 오천 원이라도 당첨되려면 세 번 다 나왔어야 되는데 꽝. 으악, 악귀다. 너무 무섭게 생겼어. 어서 긁고 도망가자. 야, 잘 봐. 지금 오백 원 각이라고. 아, 이, 일단 튀어. 닌자고, 닌자고고, 닌자들 다고, 닌자고, 닌자고. 어, 이억 원인가? 인생 역전 가능? No no, 인생 여전이쥬. 님들 자꾸 인생 여전을 인생 역전 아니냐, 못하다 그러는데 그것도 관심이라 감사합니다. 오늘도 오! 이백 원, 아니 이백 원이래. 오백 원으로 인생 역전! 예쁜 피규어 많이 갖고 싶다. 너 왜 여기 누워있니? 어디 가면 예쁜 피규어를 많이 살 수 있죠? 꼬르륵. 오늘 당첨되면 일단 프랭크버거 가가지고 세트로 시켜 먹을 건데 오백 원이 당첨되면 아무것도 못 먹잖아. <laughs> 하나면 하나지 둘이겠느냐, 둘이면 둘이지 셋이겠느냐, 셋이면 셋이지 꽝이다.
딴, 딴, 따단, 딴, 딴, 따단. 여러분, 결혼하세요. 다들 결혼하시란 말이에요. 네? 아, 없다고? 어쩔 수 없지 뭐. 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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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천 원 제발. 오백 원 당첨이네. 매. 매. 다시. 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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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늙은 염소. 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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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 음, 바깥에 빗소리 들려요? 빗소리 너무 좋다. 나만 들리는 거 아니죠? 어쨌든 오백 원 당첨. 안녕하세요. 저희는 한국어를 배우러 왔습니다. 저 한국어 잘 못합니다. 알아서 듣고 이해해 주세요. 어쨌든 꽝입니다. <laughs> 찍찍이가 당첨되게 해줘. 찍찍이 노래 불러볼까? 찍찍이 봄, 찍찍이 봄, 찍찍이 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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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나와. 야, 당첨 안 됐잖아. 예! 오늘은 제가 아끼는 미니마우스를 데리, 데리고 나왔어요. 이렇게 데리고 나오면 오늘처럼 비가 오는 날엔 미니는 대리운전을 뛰죠. 운전 조심해. 어, 과연 오백 원 당첨인데? 굿!
야, 스피또 우리한테 당첨 너무 안 주는 거 아니냐? 우리 당첨 좀 되게 해달라 그래라. 스피또 놈들. 히. 엄마 천 원만 주세요. 안 돼. 엄마 오백 원만 주세요. 안 돼. 엄마 백 원만 주세요. 뭐하게? 스피디하군. 스피드, 어? 이억 원 걸리는 거 아니야? 아니, 백만 원? 긴장한다. 몇 원이냐? 오천 원. 다들 가오갤 볼륨 쓰리 보셨어요? 로켓이 주인공인 스토리인데 로켓 너무 귀엽고 불쌍했어. 로켓 더 갖고 싶다. 피규어. 끝. 아, 너무 처지네. 밥을 안 먹어서 그렇대. 어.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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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당첨과 안 당첨으로 나눠볼까? 안 당... 오백 원 이상으로 당첨된 건 없었어. 너무 아쉽게도. 오백 원 당첨. 와우, 당첨 회수율이 삼십 퍼센트도 안 되네. 어쨌든 오백 원짜리 미미하게 당첨. 자, 아껴놨다가 다음번에 밖으로 가볼게요.